악은 이토록 거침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데 어째서 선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가? 나는 너희들이 하는 짓을 막을 거다.
수사는 밀행이 원칙인데 동네 선무당 동네 구타듯 하고 있어요. 조용히 진실을 찾아서 책임을 묻는 게 아니라 꽹과리를 치고 온 동네에다 소문을 내는 게 주목적인 것 같습니다. 이 상대가 국민의힘이 고발하고 그에 동조해서 검찰이, 검경이 수사를 하고 그걸 무슨 사법 리스크라 그러고 고발당하면 사법 리스크입니까? 정말 비 오는 날 먼지 날 것만큼 이렇게 십수년간 탈탈 털리고 있는데 아마 저한테 먼지만큼의 흠결이라도 있었으면 이미 난리가 났겠지요. 삼 년 육 개월 수사해서 무혐의 된 거를 또 수사한다고 압수수색 쇼를 하고 국민은 민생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는데 정적에 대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필요한 과도한 음해를 하는 거는 좀 자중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